자, 지금부터 머리에는 뭘 써요? 머리에는 머리에. 자, 구원의 투구. 머리에는 뭐 써요? 구원의 투구. 투구, 투구. 자, 구원의, 저 따라하세요. 구원의 투구. 그 다음에 가슴에. 자, 가슴에, 가슴 손 이렇게 두들기세요. 이렇게 두들겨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에는 뭐요? 의의 흉배. 시작. 의의 흉배. 가슴 두드리면서 시작. 의의 흉배. 머리는 아까 뭐였어요? 구원의 투구. 시작. 머리 두드리면서 구원의 투구, 구원의, 머리 두드리세요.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 가슴. 의의 흉배, 의의 흉배. 자꾸 따라하세요. 의의 흉배, 의의 흉배. 허리. 진리의 띠, 진리의 띠, 진리. 더 크게 하세요. 진리의 띠, 진리의 띠. 발에 복음의 신, 복음의 신, 복음의 신. 오른손엔 믿음의 방패. 뭐요? 믿음의 방패. 왼손엔, 자, 왼손에는 믿음의 방패, 오른손에는 성령의 검. 다시 구원. 이 유행가 가사는 몰라도 죠. 에? 그거는 보고 해도 되는데 지금 이거는 내가 꼭 기억을 해야지. 다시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의의 가슴 두들기세요. 의의 흉배,
의의 흉배,
진리의 띠, 진리의 띠.